5월 29일 월요일 제2경기입니다. <coughs> 고양위너스 대 파주 챌린저스의 경기. 자, 지금 막 시작했고요. 진우영 투수가 지금 바깥쪽 스윙, 자, 삼진으로 첫 타자를 잡아내는 진우영 투수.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쳤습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거의 제자리에서 잡아내면서 이렇게 투아웃. 바깥쪽 헛스윙 삼진으로 이렇게 3자범퇴 이닝을 만들어내는 파주 챌린저스 패를 당하면서, 자, 쳤습니다. 자, 1루에 송우현 1루수 땅볼 아웃됩니다. 원아웃. 자, 투수 정면 이렇게 아웃, 투아웃. 김도현 투수의 볼을 홈런을 친 바 있는데요. 자, 여기서 3루수 땅볼 아웃. 1회 말 파주 챌린저스의 공격도 3자 범타 이닝입니다. 자, 쳤습니다. 3루수 박준영이 1루로. 자, 그러나 송구가 빗나가면서 출루에 성공하는 유지웅. 쳤습니다. 내야 유격수 박수현이 처리해내면서, 자, 이렇게 출루에 성공했지만 서민규를 유격수 플라이 아웃으로 잡아내면서 또다시 득점 없이 끝난 2회 초. 쳤습니다. 자, 상당히 바깥쪽 공을 잘 밀어내면서 좌익수 앞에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양팀 통틀어서 첫 번째 안타가 파주 챌린저스 4번 타자 장희재에게서 만들어졌습니다. 대훈은 쳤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좌익수. 자, 여기서 좌측 담장이 넘어가는 좌월 3런 홈런이 2회 말에 터집니다. 자, 지금도 조명근 투수의 낮은 제구가 잘된 볼을 걷어 올리면서 김태훈이 2회 말 3점 홈런으로 이렇게 선취점을 가져가는 파주 챌린저스 2회 말 공격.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이렇게 유격수 플라이 아웃. 자, 또다시 헛스윙 3회 초 이나연 투수 아웃카운트를 모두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이렇게 이닝이 마무리가 됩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앞에 깔끔한 안타를 치고 나가는 석지훈. 쳤습니다. 우익수 최지혁이 잡아내면서 점 없이 끝난 3회 말.
자, 여기서 투수 발을 맞을 뻔했습니다. 자, 중견수 김현준이 앞으로 달려 나오면서 잡으면서 1루 주자 이난을 3루까지 보내지는 않았습니다. 주자 1, 2루 쳤습니다만 유격수 옆으로 지나가는, 자, 2루 주자 이난 홈인. 이렇게 또다시 1-4 주자 1, 2루 찬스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3대1. 자, 5, 4, 3으로 연결되는 병살타가 여기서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더 이상 실점 없이 잘 막아낸 파주 챌린저스의 4회 말 공격으로 저는 돌아오겠습니다. 바깥쪽, 자, 센터 앞에 떨어지는 행운의 안타 쳤습니다. 중견수 앞에 또다시 깔끔한 안타를 치고 나가는 이혁준. 도망가는 점수를 만들어낼지. 자, 쳤습니다만, 자, 유격수 2루수 한희륜이 잡아내면서 이렇게 또다시 득점 없이 마무리되는 4회 말. 쳤습니다만 우익수 앞에, 송우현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를 만들어내는 5회 초 선두타자 한희륜. 쳤습니다. 유격수 정면 6-4 3으로 이어지는 병살이 여기서 나오면서 깨끗하게 루상의 주자를 지워버리는 김동현 투수. 자, 삼진을 잡아내면서 이렇게 5회 초에도 또다시 득점 없이 끝난 고양 위너스의 공격. 바깥쪽, 자, 라인 베이스 위를 지나가는 안타. 자, 석지훈 지금 2루에 안착. 예. 자, 그러나 우익수 앞에, 자, 2루 주자는 빠르게 스타트. 자, 3루, 자, 1루에서 세이브입니다. 자, 과연, 자, 1루 주자 스타트 2루에서, 자, 3루 주자 홈에서, 그러나 장범수의 홈 대쉬, 그러나 태그 아웃. 4대1 3점 차까지 벌린 가운데 6회 초 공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쳤습니다만 먹힌 타구. 그러나 코스가 중견수 앞에, 자, 주자 2루까지 뛰어보려고 했지만 1루에 머무는 이인환. 유지용은 자, 1루 주자 스타트. 자, 쳤습니다. 자, 2루 우익수 2루수. 자, 우익수 송우현이 2루수까지 달려나오면서 잡아내면서 또다시 득점 없이 끝난 6회 초 고양 위너. 자, 유격수. 자, 바운드가 높이 떴는데 잘 잡아내면서 이렇게 유격수 문장은의 수비로 이렇게 3자범퇴 이닝. 자, 스타트. 자, 지금도 자, 여기서 볼이 또 빠지면서 도루 성공, 그리고 와일드 피치 한복판. 그러나 오정빈이 그대로 받아놓고 좌익수 앞에 깔끔한 안타 1타점 적시타가 여기서 터지면서 한 점 더 따라붙는 고양 위너스 4대2입니다. 2점 차까지 좁히고 있는 7회 초 고양 위너스. 또다시 바깥으로 자, 크게 벗어나면서 자, 지금 와일드 피치로 계속해서 주자들을 한 베이스씩 한 베이스씩 안타 없이 이동시키고 그리고 안타로 득점 실점. 쳤습니다. 좌중간 중견수 김현준이 잡아내면서 이렇게 득점 더 이상 실점 없이 잘 막아낸 7회 초. 쳤습니다. 1루수 앞에서 굉장히 높은, 자, 최지혁 어깨 좋거든요. 자, 거기서 커트를 7회 말에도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을 합니다. 달아나는 점수가 필요. 자, 쳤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자, 우익수가 볼을 놓쳤어요 지금. 자, 그러나 마지막에 잘 잡았고 사인을 주고 받았습니다. 자, 2루수 잡아서 1루로 이렇게 깔끔한 수비 보여주는 손준호. 자, 이렇게 더 이상 추가 득점 없이 마무리된 7회 말. 장장박박. 자, 쳤습니다. 2루수 점프를 뛰어봤지만 글러브에 닿지 않는 박수현, 드디어 네 번째 타석만에 안타를 신고를 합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이난이 잡았고 3루 주자 대겁.
박수현이 홈으로 들어오기에는 충분했던 희생플라이. 점수는 5대2, 3점 차까지 벌려 나갑니다. 파주 챌린저스 8회 말 2-3 풀카운트 주자 만루. 자, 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 담장을 넘기는 그랜드슬램이 여기서 터지네요. 송우현의 만루 홈런이 터지면서 자, 지금 점수가 그러면 9대2 70. 야, 여기서 점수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경기도 리그 7회, 8회 콜드 규정이 있는 관계로 자, 송우현의 만루 홈런이 나오면서 9대2 7점 차 끝내기 만루 홈런이 터졌습니다. 자, 파주 챌린저스가 9대2 8회 콜드승을 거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지금까지 홈그라운드 방송 광설캐스터 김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